역사 배경으로 보는 중간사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남유다는 르호보암을 시작으로 모두 스물 명의 통치자가 나옵니다. 왜 스물 명인가? 왕이지만 왕이라고 표현할 수 없는 한 사람 아달랴 때문입니다. 아달랴는 북이스라엘의 왕이었던 아합과 페니키아의 여왕 이세벨 사이에서 태어난 딸입니다. 아달랴를 외교 정책의 목적으로 남유다의 여호람과 결혼을 하죠. 북이스라엘의 예후 왕조가 세워질 때 남유다의 여호람의 아들이었던 아하시야가 죽고 아달랴가 왕위에 올랐는데 그 여인을 포함하면 남유다의 왕은 스물 명이고 그 여인을 제외하면 열아홉 명으로 북이스라엘과 숫자가 같습니다. 남유다의 왕은 르호보암, 아비야, 아사, 여호사밧, 여호람, 아하시야, 아달랴, 요아스, 아마샤, 우시아, 요담, 아하스, 히스기야, 므낫세, 아몬, 요시야, 여호아스, 여호야김, 여호야긴, 시드기야입니다. 스물 명의 왕 중 하나님으로부터 칭찬을 받았던 왕은 여덟 명입니다. 그 중에 두 명이 눈에 띄는 칭찬을 받았는데 히스기야와 요시야입니다. 두 명의 왕이 칭찬을 받은 이유는 확실한 종교개혁을 했기 때문입니다. 종교개혁의 의미는 정확한 철학과 사상을 가지고 개혁을 해야 합니다. 히스기야와 요시야에겐 정확한 철학과 사상을 제공한 선지자가 있었습니다. 히스기야에겐 이사야가 있었고 요시야에겐 스바냐와 예레미야가 있었습니다. 북이스라엘은 단번에 멸망당하지만 남유다는 네 번에 걸쳐 멸망당합니다. 육백오 년, 오백구십칠 년, 오백팔십육 년, 오백팔십이 년 남유다를 멸망시킨 인물이 바벨론의 느부갓네살입니다. 이스라엘이 멸망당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었겠죠? 우리는 두 명의 왕을 보면서 남유다의 멸망을 봐야 합니다. 아하스와 므낫세입니다. 아하스는 북이스라엘의 베가가 도움을 요청할 때 거절하고 친앗수르 정책을 펼쳤던 왕입니다. 그에게 편지를 제공함으로 북이스라엘이 멸망당하는 데 한 역할을 감당했던 인물입니다. 앗수르가 북이스라엘과 여러 나라를 점령하면서 개선식을 개최하는데 남유다의 아하스가 초대받습니다. 개선식 하면 떠오르는 나라가 있죠? 로마입니다. 로마의 개선식은 할리우드 영화를 통해 본 기억들이 있을 겁니다. 개선식은 전쟁을 승리로 끝냈을 경우 백성들에게 전쟁의 승리를 알리고 전리품들을 보여주면서 전쟁에서 전사한 군인들의 가족들에게 위로와 명예와 경제적 보상을 해주는 것이 목적입니다. 그때 전사한 군인들을 위해서는 반드시 종교적 의식이 필요했습니다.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아군의 희생 문제를 처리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앗수르의 개선식도 전리품을 보여주고 전쟁에서 죽은 군인들을 위로하는데 초점을 맞췄습니다. 아하스가 보기에 그 행사가 멋있다고 생각했죠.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그가 무엇을 했는가? 앗수르 신을 수입했습니다. 앗수르 제단을 세우고 앗수르 신에게 직접 제사드렸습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성전 앞에 놋단을 새로 지어 앗수르 신전과 성전 사이에서 옮겨 단 북편에 둔 것입니다. 또 제사장들을 새로 세워 하루 세 번 앗수르 제단에서 앗수르 신에게 제사드리라고 명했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이사야 선지자는 몸져 눕습니다. 아하스에겐 하나님보다 앗수르 왕이 더 높아 보였던 것이죠. 얼마 후 나라를 망가뜨려 놓고 아하스가 죽습니다. 이사야는 그의 아들이었던 히스기야에게 희망을 걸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히스기야를 통해 어떤 일이 펼쳐지는가? 그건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역사 이야기로 보는 중간사 이야기 다음 시간에 계속됩니다.